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역사 선생님입니다. 오늘 주제는 간단하게 말해서 고려 초기 왕들, 특히 세 명의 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사람 얼굴을 알겠나요? 혹시 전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태조 왕건이라는 드라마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한 적이 있다면 알 겁니다. 그렇죠. 태조 왕건입니다. 자, 이 태조 왕건은 고려를 세운 왕이죠. 자, 이때 왕부터 오늘은 고려 태조, 그 다음에 그 뒤를 잇는 두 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고려 태조 왕건은 일단 후삼국을 통일합니다. 통일을 하는데, 일단 통일을 할 때 일단 후삼국은 후백제 그리고 신라 이렇게 있었던 나라들인데, 이걸 이 세 나라를 합쳐서 이제 고려를 통해서 건국을 하게 됩니다. 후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원래 우리 통일신라 했던 영토는 아마 요 색깔까지였을 겁니다. 요 색깔까지였었는데 갑자기 색깔이 들어와 있죠. 자, 이것은 바로 고려 태조 왕건의 북진 정책을 보여주고 있는 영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태조 왕건은 첫 번째 정책으로 북진 정책을 펼쳤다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북진 통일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기지가 되었던 장소가 있는데요. 이쪽 서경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이 서경 혹시 옛날에 어느 나라 수도였는지 혹시 기억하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자, 이 서경이라는 곳은 밑에도 있죠. 평양이라고 불려서 옛날에 고구려의 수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영토를 확장했고요. 옆에 보이진 않지만 이쪽 내려오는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고려 태조 왕건 시기에 안타깝게도 발해가 거란족의 침입으로 멸망하게 되는데요. 이때 유입됐던 발해 유민들을 고려 태조 왕건이 포용했다라는 얘기를 이 지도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불어서 말하면 발해를 멸망시켰던 거란족하고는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았다. 특히 고려 태조 왕건은 거란이 보냈던 사신을 유배 보내버리고 선물로 가져왔던 등이 두 개나 하나 있는 동물 뭐죠? 네. 네. 낙타입니다. 이 낙타를 개성의 어떤 다리, 만부교라고 하는 그 다리 밑에 묶어놓고 굶겨 죽여버렸어요. <laughs> 그만큼 고려가 북진 정책을 펼치면서 거란과 적대시하는 정책을 펼쳤다. 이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표시가 되네요. 자, 일단 당시에 고려 태조 왕건은 혼자서 힘으로 후삼국을 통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여러 사람들의 힘을 빌렸어야만 했는데요. 특별히 호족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 호족들에게 도움을 받고 후삼국을 통일했기 때문에 이 태조 왕건은 호족들에 대해서 유화적인 정책을 펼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래서 땅을 하사하거나, 두 번째는 벼슬을 하사하거나, 또는 성을 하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땅을 받았거나 벼슬을 내렸을 때 우리 귀족 중앙 지배층으로 흡수하겠다, 이런 내용도 포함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을 하사했다는 것은 너하고 나하고 너하고 나하고 무슨 관계라는 거죠? 그렇죠. 가족관계라는 거죠. 자, 가족관계니 너와 나는 한 배를 탔다. 너는 날 배신하면 안 된다. 나도 널 배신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하면 성을 내려줬다고 해서 사성정책이라고도 불립니다. 자, 그 다음에 태조 왕건은 이뿐만 아니고 그 전에 보여줬던 궁예, 누구인가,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 이랬던 궁예나 견훤과 또 달리 고구려나 백제나 신라나 발해 옛 사람들을 포용하는 정책을 많이 펼쳤습니다. 그래서 고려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빨리 수습하고 고려를 안정화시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겠죠. 자, 그래서 고려 태조 왕건은 죽기 전에 훈요십조를 남기는데요. 만약에 지금 제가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주요 내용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불이라고 말이 들어있는 거 보니까 부처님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부처님의 도움으로 삼국통일했다. 그러니까 사원을 보호나 감독할 것, 그러니까 불교를 보호하고 감독하라, 이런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이 또 특징적인데요. 자, 중국 문화가 선진 문화긴 하지만 그대로 따른 필요가 없고 우리 독자적인 문화를 유지하면 되고 필요한 것만 받아들이면 되고, 특히나 거란족은 야만국이기 때문에 풍속을 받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볼 수 있다시피 거란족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죠. 그 다음에 5번에도 보면 서경, 옛날 평양입니다. 이 서경과 같은 곳을 굉장히 중시 여기는 곳이기도 하고, 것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연등이나 팔관회를 중시하게 됩니다. 연등이나 팔관회는 다 불교의 행사들입니다. 자, 연등의 말 그대로 연등을 달아서 부처님의 공덕을 비는 그런 행사이기도 하고, 팔관회는 8개의 불교 계율을 이날만큼은 지키자. 그러니까 스님들처럼 모든 불교 계율을 일반 백성들이 지킬 수 없으니까, 일반인들이 지킬 수 없으니까 8개의 계율만 이때 스님들과 함께 일반인들도 지키자 하는 팔관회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자, 근데 이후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태조 왕건의 정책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뭐냐면 지도에 보니까 뭐가 많죠. 부인이 엄청 많아요. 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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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여기에 적혀 있는 것만 해도 24이고, 그 다음에 이런 이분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다 계산을 해보니까 29명, 29명입니다. 이분들을 매일 만나려고 하루에 한 번씩 만나려고 해도 한 달이 걸린다는 얘기죠. 자, 이분들이 고향이 같지는 않습니다. 자, 특별히 우리 또 정선에 가까운 강릉에도 부인이 두 분 더 계시고, 자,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을 왜 각지 있는, 그러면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들은 어느 세력의 딸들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호족들의 딸입니다. 즉, 호족들과 결혼했다는 거예요. 아까 사성정책이라서 왕의 성씨를 내려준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패밀리로 만드는 방법은 성을 내려주기도 하지만, 뭐 특별히 여기도 왕씨, 왕씨, 왕씨들이 있긴 있네요. 여기도 왕씨들, 왕씨들 이렇게 있네요. 그런 이유도 있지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결혼하는 방법도 있죠. 결혼하면 패밀리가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결혼을 해서 부인들을 얻는데 문제는 요게 생기죠. 이런 결과가 생기죠. 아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태조왕건도 다복하죠. 역시 가족은 많을수록 좋은 거죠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골치 아플 것 같습니다. <laughs> 왕 입장에서. 자, 태조 왕건의 아이들이 엄청 많습니다. 딸 포함해서 아들 포함해서 수십 명이 될 정도로 많습니다. 자, 그러면 퀴즈. 자, 태조 왕건의 아들만, 기록에 남아있는 아들, 기록에 남아있는 아들만 몇 명일지 찾아오시면 쿠폰 찍어드릴게요. 자, 맞춰보세요. 자, 근데 이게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요. 아들들이 많다 보니까 호족들의, 그것도 호족들의 외손자들입니다. 각지의 세력가들의 외손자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 뒤에 어떤 일들이 발생할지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